렌카, 양 날개를 이끌고 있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이 번대 대장 가토 기요마사가 보인다.
이스키,
이츠키,
저기가 조선의 땅이다.
조선.
준비가 되었는가?
예.
이스키,
이츠키,
대륙의 힘이 두렵나?
저는 힘 앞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신국의 아들 딸이지. 상륙하는 그 즉시 렌카는 정찰대를 이끌고 동로로 북상 중인 코니시의 부대를 따라잡아 살피고라 전하라. 관백께서 조선의 왕에게 보낸 답서, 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신국! 천황이 다스릴 영원할 나라. 관백의 은혜로 열등한 민족을 계몽시켜 주려는데 그 뜻 또한 참되다. 칼날에 비친 상처들이 보여. 선 없는 칼날, 피에 묻은 흔적들, 매일 꿈에서 살려달란 비명소리 들려와. 본국을 뒤로 현탄을 건너 조선을 넘어 명나라로 향하네. 신국의 발 아래 온 세상이 무릎 꿇어 절하네.
호랑이 가토 사람들 말하네. 칼을 들 생각조차 할 수가 없다네. 잠시 숨 멈춰 사냥을 시작해. 마주친 눈 뒤에 돌처럼 굳어가 죽음의 공포. 찰나의 순간에 모든 게 끝날 거야.
이 얼마나 기다리던 순간들이던가!
광백의 대염에 칠본 장가토 동서 전부의 적을 베어서 영주 다이묘가 되어 나의 백성은 나의 깃발 아래서 평화 누려 목숨을 지켜 살려줄 테야 길을 비켜. 이스키
이치키,
답서를 읊어보아라.
일본의 광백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조선 국왕의 전하고 사람의 한평생 길어야 백년, 어찌 한 곳에 평생을 살아가리. 국가가 멀고 산하가 막혀도 관계없어. 우리는 대명나라국으로 갈 테니 조선은 길을 여시오. 어미가 나를 잉태할 적 품 안에 붉은 태양이 들어와 그 빛이 온 세상을 비췄소. 길을 열지 않으면 나 태양 아래 조선의 모든 것이 불타 사라질 것이오.
광백의 답서에 조선이 노하네. 자비로운 제안 아래 황송해야 할 텐데 어리석은 왕의 백성들을 죽이네. 조선의 왕 목숨 내가 곧 가져가 도요토미 히데요시 광백전하 기쁘네. 가토 내가 바로 대답이야. 너희 조선 왕조 이백 년의 역사 이제 끝난다.